번째, 다섯 번째 순열 이제 좀 완전 조금 어렵다 생각하는 유형들인데, 보면은 이 월드컵을 여덟 개의 문자를 사용해서 이 경우를 구하지. 우선은 W로 시작해서 P로 끝, 얘는 좀 쉬워.
네.
W랑 P는 정해진 거고, 여기 올 수는 가지수를 뭐 하는 거야?
육 팩,
음, 배열하는 거니까 그냥 육백 하면 얘는 좀 어렵진 않아. 근데 문제는 이거. W랑 D 사이에 세 개의 문자가 온대. 그러면 W랑 D 사이에 이 세 개의 문자가 오고 다섯 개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
삼 팩,
아니야. 여섯 개가 있어. 여섯 개의 문자 중에서 W랑 D를 제외한 여섯 개 중에서 세 개가 오지.
아, 육,
그럼 맞아. 여기 오는 거는 육 피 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그리고 나서 얘를 어떻게 해봐? 한 덩어리로 봐.
한덩,
이거를 한 덩어리로 보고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에서 그걸 배열하는 경우 사 팩을 하고 사 팩을 하고 천천히 할게.
사 팩,
그리고 나서 끝난 게 아니야. 뭘 또 해야 되게? 더블유 디 사이라고 했지.
바뀐 거를
W가 앞이라고 하잖아. 맞아. 이거 자리가 바뀐 경우 D랑 W도 있거든.
곱하기,
또 곱하기 또 해야 돼.
아,
이거는 진짜 꼼꼼하게 해야 돼. 이렇게 하나하나에서 다 곱이야. 근데 애들이 아, 이거 왜 곱일까 하는 거는 고민하는 건 좋은데, 그 경우에서 아까도 수정도 보여줬지? 곱으로 생각해서 전체 해주면 답은 오천칠백육십. 생각보다 많이 나와. 천천히 해줘, 알았지? 지금 방금 한 거 잘 적용해서 영상 듣는 친구들도 여기 파트 어떻게 하는지 다시 한번 왜 나왔고 사팩이 왜 나왔고 이는 자리 바꾼 건데 왜 이렇게 생각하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거 볼게. 사전식 배열이라는 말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애들이 모르더라고. 왜냐하면 우리 때는 사전을 갖고 다니면서 에이비씨 이런 순서가 있거든? 순서야, 순서. 그러면 A를 맨 앞에 와.
네,
사전에서는. 그러면 여기 이제 순서대로 B 오고 이렇게 순서 오겠지? 근데 여기, 여기 배열하는 거 가지고 어떻게? 사 팩.
네, 네,
B가 오고 나서도 몇 팩?
사 팩,
사 팩. 그럼 이거 이십사, 이십사니까 총 사십팔 번째까지는 정해준 거고, 사십구 번째부터 뭐로 시작하는 거야?
네, C, C,
C로 시작해서 사전식 배열이니까 A가 되고 C, A, B, D, E겠다. 얘가 사십구 번째. 오십 번째는 C, A, B, E, D가 오십 번째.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네,
그래서 오십일, 오십이 번째가 되는 거지, 얘가. 이게 사전식 배열. 천천히 생각해봐. 이거 어떻게 오는지.
네,
맨 앞에부터 순서대로 배열해라. 이걸 기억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장 볼게. 오십 번 보면 자, 이거 영 때문에 너희가 그거 갈려. 자연수의 개수 어떻게 구할까?
사, 네,
영이 뭐다 여기는? 영을 빼고 올 수 있는 가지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네, 오,
여기에 만약에 맨 앞에 일이 왔어.
네,
예를 들어 일이 그러면 또 여기에 올 수 있는 경우는 일이 왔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부터 오 올 수 있지.
오, 오,
그 경우로 또 오 곱하기. 경우의 수를 할게. 또 여기는 일이 왔고 영이 왔다 치면 네 가지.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맨 앞에 올 수 있는 영을 제외한 다섯 개가 오고 여기는 이제 다섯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거지 오 피 삼이라고 한 거야. 그걸 나는 이렇게 표현한 거고. 어, 굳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만 경우의 수 계속 곱하는 걸로 해도 돼. 짝수의 개수는
끝자리가
숫자가 영, 이, 사.
끝자리가 영이나 이나 사. 영이 오면은 당연히 영 빼고는 다섯 개지.
네,
이 경우는 오 피 삼 하면 돼. 근데 얘 경우는 달라. 어떻게?
앞에 영
영이 못 오니까 네 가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사 피 이가.
네,
왜냐하면 그 이거 표현할 때 영, 일, 이는 있으니까 삼, 사, 오니까 영 빼고 네 개. 여기 네 개 중에 하나 빼면 이제 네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두 가지 선택하는 거니까 사 피 이라는 기호를 쓴 거야. 얘도 마찬가지지? 그러면 짝수의 경우에서 이렇게 나타낸 거 하면 각각을 어떻게 해줘야 돼?
네.
더해야지 전체 가지수가 나오는 거야. 음. 마지막 사의 배수는 어떻게 돼야 돼?
끝에 십이 자리가 사의 개수여야 돼요.
사.
그렇지. 두 자리가 사의 배수니까 이건 해줘. 어, 일, 이, 또 이, 영, 이, 사, 삼, 이, 삼, 오 안 되고 사, 영, 사, 일, 사, 이 안 되지?
영, 이, 사, 삼, 이, 네.
사, 이 안 되지? 사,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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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무슨 얘기? 끝자리 두 개가 이렇게 가지수 다섯 개 하고 여기 영, 사 고마워.
그것도 되는, 영, 사도 되는 거 아니에요?
영, 사도 되고 이렇게 하고 일, 이면은 좀 달라. 여기 오는 거 하고 그럼 영이 안 되니까 또 가지수 할 수 있지?
네.
그렇게 해서 여기 나온다 이렇게. 이건 너희가 한번 봐봐. 천천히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의 배수가 되려면 끝에 두 자리가 사의 배수가 된다라는 거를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해야 돼. 이거는 경우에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이거 지금 영상 듣는 친구 또 마찬가지야. 먼저는 끝에 두 자리 사의 배수 나오는 경우 만들고 나서 이게 어떻게 돼 너희가 찾고 모르면 하고 나서 설명해 줄게요. 그리고 참고 이거 하나 봐봐. 유용하게 쓰이니까. 그 다음 거 볼게. 음, 여기만 하면 돼요.
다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고 삼만 이천보다 작은 자연수. 당연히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 그치? 그 다음에 이가 오는 경우 해서 하면 돼. 그 다음 마지막 삼, 일이 와서 오는 경우 하면 이 가지수 다 더한 거 어떻게 하면 돼? 얘보다 작은 거니까 이 나온 거, 나온 거, 나온 거하고 다 더해서 해주면 돼. 그치?
네.
이건 안 할게 따로 설명은. 이건 너희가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여기까지 됐네. 자, 순열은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진짜 필요한 거는 이 꼼꼼함인 것 같아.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 뭐 경우의 수 하나를 빠뜨리면은 작게 나오고 틀리거든. 그러니까 이걸 잘 봐주고 어, 여러 유형들을 완벽하게 숙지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